어 됐어 됐어 놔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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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봐. 물을 많이 묻히면 김이 다 찢어. 됐다. 완성 해줄까 완성.
맛있는 김 완성이야. 한 번 더 주세요.
아빠 김 또 주세요 하자.
김.
응.
김 더 줄까요?
아,
발라 발라.
이거. 엄마, 근데 뭔가 찝찝해.
응 아니야 이제 끝났어. 마지막 장이야.
엄마, 근데 묻었는데.
괜찮아. 잠깐 있어봐.
짜자잔.
음, 근데 밥이 없어. 빠라바.
잠시만, 아빠 밥 줄게.
언니 다 발라야 돼. 나 한 번.
어 잠깐 있어봐.
어, 예주가, 예.
동글동글하게 말아서.
어, 한번 해봐.
잠깐 스톱. 예주 잠깐만 스톱.
오, 뜨거.
야구공만 하게. 너무 큰 거 아니야? 그게 야구공만, 야구공만 해? 어, 그 정도 하면 되겠다.
이게 야구공이잖아.
그러면, 어, 어, 에이! 에이.
빨강은 못 먹어.
예주 한번 줘.
야구공 만들자. 야구공.
어, 이거 분홍색.